어, 십이월에 들어서자마자 날씨가 확 추워졌습니다. 어, 지난 일 일부터 삼 일까지 교회 김장을 했는데요. 이전에도 참 김장하신 분들이 그 많은 수고가 있으셨겠지만 올해는 추위 때문에 유독 더 고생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이 저도 옆에서 어슬렁거리면서 김장하는 척을 했는데 이 척하는 그 짧은 순간에도 굉장히 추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 춥고 고생스러우셨을 텐데도, 어, 어느 한 분 얼굴 찌푸리지 않으시고요. 도리어 틈틈이 농담하시는 여유도 보여주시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이게 공동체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세상에 보여지고 싶은 모습이 바로 이런 모습이구나 싶었습니다. 어, 바람이 여전히 차갑고 매서웠지만 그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어, 마음만큼은 참 따뜻해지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어, 그런데요, 십이월이 되면요, 이렇게 교회뿐만이 아니라 세상도 좀 따뜻해지게 됩니다. 사람들이 좀 너그러워지게 되는 거죠. 하얗게 내리는 눈을 바라보면서 가족끼리 혹은 연인들끼리 크리스마스 선물을 주고받으면서 또 저물어가는 한 해를 되돌아보면서 내년에는 올해보다 조금 더 나은 사람이 되어야겠다는 마음에 남은 연말의 시간 동안 웬만한 건 그냥 쿨하게 넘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가 가까울수록 여기저기서 들려오는 캐롤 소리가 더욱더 커져갈수록 그리스도인이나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나 똑같이 그 마음에 들뜸과 설렘과 기대가 점점 차오르게 됩니다. 이 뭔가 긍정적인 삶의 모습들이 점점 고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이 십이월에는요, 그리스도인이나 그리스도인이 아닌 사람들을 판단하는 것이 굉장히 조금 어려워지게 됩니다. 성탄절을 맞이하는 우리만 기쁘고 즐거운 것이 아니라 크리스마스 연휴를 기다리는 세상의 사람들도 우리만큼 충분히 기쁘고 즐거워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만 이 시간에 거룩한 일들과, 어, 선한 일들에 대해서 더욱 큰 관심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도 이웃을 돕고 살피는 일에, 어, 평소보다 더 많은 관심을 가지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걸 단순하게 생각하다 보면 어, 그리스도인이나 비그리스도인이나 서로 알아볼 수 없는 상황이 되니 이거 참으로 좋은 일이 아닌가, 모두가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는 것 같으니 이거 괜찮은 일인 것 같은데 라고 쉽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사실 십이월에 있는 어떤 교회들마다의 모습들을 보게 되면요, 이 성도들의 시간과 에너지가 평소보다 더 교회 내부로 집중이 되어지고 모아지게 되는 것들을 목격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해 주는 걸까요? 이 성도들의 시간과 에너지가 여전히 필요한, 어쩌면 교회보다 더 많이 필요한 세상에 그만큼 더 부족해지고 있다라는 의미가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곧 맞이하게 될 성탄절이 세상을 사랑하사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기 위함이라면 그날을 기념하기 위해서 주님의 몸된 우리의 교회가, 우리의 공동체가 잠시 세상을 등한시하는 것을 과연 세상을 사랑하시는 예수님께서 어떻게 바라보실까요? 세상의 사람들이 잠시 우리와 비슷한 모습으로 뭔가 기뻐하고 있고 뭔가 선한 일들을 하고 있다고 해서 우리가 세상을 향해서 해야 할 일들을 잠시 멈추게 된다면 그것은 괜찮은 일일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 십팔 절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아멘. 보통은 이제 이 본문을 가지고 술을 먹어도 되는지 먹으면 안 되는지 이런 지엽적인 주제로 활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사실 이 본문의 본래 의도는요, 음주의 가능 여부가 아닌 것입니다. 앞뒤 문맥을 살피게 되면요, 십팔 절의 술 취함은 유대교에서 어리석은 삶을 표현할 때 쓰는 속담 같은 것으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술 취하지 말라는 건 어리석게 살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그것은 방탕, 곧 인생을 허비하는 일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통 술 취한 사람들이 보이는 행동을 주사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주사가 꼭 나쁜 모습으로만 나타나는 걸까요? 그렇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어, 술 취하면 집에 들어와서 막 이렇게 때려 부수는 그런 아버지도 있겠지만, 술을 취해야만이 한 손에 치킨을 들고 그동안 가족들에게 전하지 못한 고맙고 또, 어, 사랑하는 마음을 전하게 되는 그런 아버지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습이든 저 모습이든 실은 둘 다 어리석은 모습이기는 마찬가지입니다. 맨정신에 말짱한 모습으로 칭찬하고 사과하는 게 더 지혜로운 일입니다. 칭찬이 아무리 좋은 것이라 하더라도, 어, 술 취한 모습으로 칭찬을 한다면 상대방이 그 칭찬을 곧이곧대로 듣지 못할 것입니다. 말끔한 모습으로 하는 것이 상대에게 더 기분 좋게 받아들여지지 않겠습니까? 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 십이월에, 어, 평소답지 않게 좋은 일도 많이 하고 마음이 너그럽게 가지고 있다고 해서 그들의 삶을 우리가 지혜로운 삶이라고 평가할 수 있느냐? 분명 전보다는 더 나아진 삶이라고 이야기할 수는 있지만 그것만으로는 그 삶을 지혜롭다 평가할 수는 없습니다. 왜입니까? 그 삶의 동기들이 영원한 것에 있지 아니하고 언제라도 변할 수 있는 것들에 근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연말이라는 분위기와 각 개인의 성품에 근거하고 있기 때문에 분위기가 달라지고 개인의 상황에 어려움이 생기게 되면은 그런 삶은 언제든지 멈춰지고 포기가 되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들에게 잠시 보이는 그 긍정적인 모습들을 마치 우리처럼 성령에 취한 모습으로 속단하지 말고 그 긍정적인 세상 사람들의 모습들이 진짜 지혜로운 삶으로 이어갈 수 있도록 우리가 그들을 향해 해야 할 역할들을 멈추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십이월에도 우리는 여전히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서 세상을 향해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성탄의 이 기쁨을 교회 내부에서만 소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세상을 향해 흘려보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그 역할을 우리가 어떻게 잘 감당을 할 수가 있을까요? 그게 바로 십구 절과 이십 절에 나오는 모습인데 제가 이걸 새 번역 버전으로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 서로 화답하며 여러분의 가슴으로 주님께 노래하며 찬송하십시오. 모든 일에 언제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를 드리십시오. 아멘. 여러분, 우리가 함께 모여서 성탄절 행사를 준비하다 보면요, 어, 크게 놓치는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준비하는 행사와 교제에 치우쳐서 진짜 감사와 영광의 대상이신 우리 예수님을 놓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만약 그렇게 된다면요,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 기뻐하고 즐기는 것과 별반 다를 게 없어지는 것입니다. 아기 예수님의 탄생은 그저 명분에 불과할 뿐이고 우리끼리 흥청망청 웃고 떠드는 일에 아기 예수님을 이용하는 모습밖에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 역시 저 술에 취한 어리석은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과 다를 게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안 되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그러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게 바로 십구 절과 이십 절에서 총 네 가지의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곧 화답하고 노래하고 찬송하며 또한 감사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네 가지가 궁극적으로 가리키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중심을 잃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중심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를 사랑하사 하늘 영광 다 버리고 이 땅으로 내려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고 우리 삶의 중심이 되지 않으시겠습니까? 그 예수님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그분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이야기하고 그분을 함께 노래하고 그분을 향해 함께 찬송으로 영광을 돌리고 그분께 늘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 삶의 본분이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먼저 이 예수님을 풍성히 알아가고 누리는 것을 멈추지 않고 살아갈 때 이 술 취한 세상을 깨워서 참된 지혜의 삶으로 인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더 온누리 공동체가 이 일을 기쁨으로 감당하는 복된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 특별히 오늘 이 귀한 일들을 위해서 어, 또 귀한 분들이 우리 교회에 또 와주셨습니다. 이 귀한 분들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분을 찬양하신다고 합니다. 우리가 이 찬양을 들을 때에 단지 음악으로만 들을 것이 아니라 한음 한음에 담겨있는 우리 연주자분들의 신앙 고백과 또 그 한음 한음에서 우리를 기다리시고 마중 나와주실 우리 예수님을 풍성하게 경험하게 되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우리 안에 우리 예수님을 가득가득 채워갈 때 우리가 보냄받은 그 삶의 자리 곳곳에서 복음의 전달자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으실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가 부어지는 이 시간, 이 예배 되기를 간절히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